네. 귀한 특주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우리 누가복음 2장 51절부터 52절까지의 말씀, 짧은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51절 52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clears throat> 저는 어릴 적부터 모태신앙입니다. 33년 동안 교회라는 영역에서 벗어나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군대에 가서도요, 군대에서도 교회가 있었으니까 교회를 꾸준히 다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영상을요, 그 누구보다 보시는 분이 있는데 바로 저희 엄마가 <laughs> 제 설교를 항상 들으세요. 그래서 조금 껄끄럽긴 하지만 <laughs> 네, 말씀드리면 저희 어머니는 굉장히 신앙생활에 있어서 굉장히 본이 되시는 그런 분이셨습니다. 교회 신앙생활을 하면서 저렇게까지 자신의 삶을 내려놓으면서 섬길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런 의문점이 드는 삶을 살아가셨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밑에서 자라다 보니까 제가 한 가지 생각이 드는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이것이었습니다. 나는 좀 적당히 믿고 싶다 라는 생각이 항상 있었습니다. 그냥 적당히 하고 싶은 거예요. 신학을 하기 전에 20살 때 전 재수를 했으니까 재수를 하면서 1년 동안 신앙생활을 하면서 청년부라는 예배에 참석하고 그러면서도 저는 뭔가 나한테 무언가를 맡겨주는 것이 너무 싫었습니다. 그래서 싱어를 하라, 뭐 이걸 해라, 저거 해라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너무 부담이 됐어요. 왜냐면 나도 하게 되면 엄마처럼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왜냐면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내가 하려고 시도하는 그런 기준치보다 더 큰 것을 항상 해야 될 것만 같은 그런 부담감이 항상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어떻게 보면 적당히 믿으면 안 되는 사람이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적당히 믿으면 안 되는 사람이 됐다는 것이 목회자이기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니고요. 내가 정말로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며 그분이 나의 중심이고 주인이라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어떠한 직분이 있기 때문에 나의 삶에 말씀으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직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살아가지 못한 사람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저도 솔직히 막 엄청 열심히 그렇게 살아가진 못하지만 그럼에도 열심히 살아가고 하나님 앞에서 복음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노력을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내가 그분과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가 다른 모르는 외국인이 아니라 내가 잘 믿고 따르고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나는 그분을 의존하면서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자, 이 예수님께서요, 지금 12살밖에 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요, 지금도 이미 메시아예요. 12살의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메시아이고요. 그리고 이미 이전에 우리가 이 말씀이 41절부터 52절까지가 통으로 한 말씀이라면 22절부터 40절 말씀까지가 똑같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이만 다른 거예요. 완전 갓난애기, 그리고 12살, 이렇게 어린 나이임에도 예수님의 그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이 얼마나 존중받을 수 있는 사람이었는지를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서 누가복음 말씀을 통하여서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메시아가 육신인 부모님에게 순종한다라는 것은 생각보다 그렇게 쉽지 않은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더 좋은 답안을 갖고 있어요. 내가 더 지혜롭고 내가 더 좋은 방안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치 정답을 알지만 정답을 숨기며 살아가야 하는 그런 인생을 예수님은 30년 동안 살아가셔야만 했다라는 것입니다. 저번 주에 제가 설교를 하다가 서론에서 실수를 했어요. <laughs> 그죠? 네, 다른 프로그램인데 그 프로그램 이름을 잘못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끝나자마자 우리 간사님께서 오셔서 <laughs> 네, 얘기를 해주셨어요. 이것은요, 정답을 알면 <laughs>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네, 저도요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학창 시절에 고등학교 때 제가 진짜 그때 거의 쌍코피를 흘리면서 공부하던 시기였어요. 그 시기에 우리 반에 저랑 수학으로 겨루는 애가 있었어요. 거의 뭐 수학으로 이제 하나 틀리냐 맞느냐를 따지는 그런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시험이 끝나고 나서 문제를 막 풀어보더니 자기가 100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냐 이러면서 문제의 답을 쫙 봤습니다. 그런데 제가 하나 틀린 것을 발견했어요. 근데 그게 참 애매하게 그 교수님이 아니라 선생님이 그냥 이제 정말 단순하게 플러스 마이너스 그 개념 자체를 조금 틀어서 만들어 놓으셔서 답이 원래는 1이었던 문제를 마이너스 1이 되게끔 문제를 만드셔서 내신 거예요. 근데 저는 그거를 쉽게 캐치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누나가 알려줬기 때문에. 저희 누나가 알려줬어요. <laughs> 네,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1이라는 것을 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가 자꾸 답이 1이라고 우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우리 누나가 설명해줬다. 마이너스 1이다. 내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 누나가 얘기한 거다. 우리 누나 공부 잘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마이너스 1이다 막 계속해서 이렇게 이야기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요, 성전에 있으면서 아버지의 집에 거하고 말씀을 연구하고 선생님들 사이에서 말씀을 나누는 삶, 이것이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인생에 있어서는요 정답이에요. 그분이 성전에 거하는 것, 아버지의 집에 거하는 것, 하나님의 집에 거하는 것이 정답인 삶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분이 이 예수님께서 나사렛으로 향하고 있는 것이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나사렛으로 갈 뿐만 아니라 30년 동안 부모에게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30년 동안 예수님의 직업이 뭐였죠? 네, 목수였죠. 목수. 그럼 목수의 일을 계속해서 행하셨습니다. 생계를 유지하셨어요. 그러면서 많은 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아버지였던 이 요셉은요, 금방 죽습니다. 금방 죽어요. 그러니까 이 첫째 아들이었던 예수가 그 집안을 다 먹여 살려야 하는 그러한 인생이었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부담감이 있고 어려움이 있는 그러한 인생, 그리고 우리가 주변에서 어떻게 보면 참 볼 수 있는 그런 인생 중에서도 참 어려운 인생을 예수님은 살아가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어머니도 케어해야 되고요, 동생들도 다 케어를 해야 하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이 예수님은 자신이 100% 하나님이다 라는 것에 있어서 반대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100% 하나님이세요. 하지만 그분은 또한 100% 사람이다라는 것을 인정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30년 동안이나 율법에 나와 있는 것처럼 부모를 공경하며 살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이 말씀 가운데 드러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런 삶이 참 힘들 것 같습니다. 다 알지만 모르는 척 해야 하는 삶. 내가 가진 권위와 능력이 있지만 오히려 그 권위를 사용하지 않고 능력을 드러내지 않고 사는 삶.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서는 참 어려운 삶입니다. 제가 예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내가 언제 죽을지 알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지만 단번에 얼마 가지 않아서 내가 언제 죽는지를 알고 싶지 않아 하는 것처럼, 두려움이 몰려오는 것처럼 예수님도요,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다 아시고 계시는 분께서 자신이 경험할 죽음에 대한 고통, 또 버림받는 상처, 사랑받는 제자 베드로의 배신, 가룟 유다가 돈으로 자신을 팔고 스스로 목숨을 끊을 것 다 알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는요, 아는 것이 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지식적인 인식론적으로 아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요, 솔직히 말하면 아는 만큼 두려움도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제가 자주 켜는 어플이 있어요. 제가 자주 켜는 어플이 뭐냐면요, 우리 카드입니다. 카드 다음 달에 얼마 나올까? 근데 그거를 결제 예정 금액이 나오잖아요. 그걸 항상 봐요. 그러면서 적게 나오면요, 너무 평안해요. 막, 아, 나 조금 썼다 이번 달에. 이렇게 마음이 부담이 없는데요, 조금 막 사례비로 오버할 만큼 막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때부터 제 안에 막 중압감이 들고요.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부담감, 이런 것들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두려워요. 미래를 <laughs> 알면요, 걱정도 되고요, 솔직히 두렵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분이 그 모든 것을 아셨지만 40일 동안 자신이 시험 당하시면서 금식하셔야 되고 또 시험을 당하실 것을 아셨지만 그분은 그것을 피하지 않으십니다. 모든 것을 다 경험하세요. 이것을 경험한 이후에 예수님께서 경험하고 나서 실패를 했던 존재였다면 우리는 그분을 의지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분은 모든 것을 다 완벽하게 승리해 내셨습니다. 죽음까지도 승리해 내셨어요. 히브리서 4장 15절 말씀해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시니로되. 그분도 동일하게 시험을 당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죄가 없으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경험하는 그 어려움들이 있을지라도 여러분, 우리가 이거 과연 이겨낼 수 있을까? 버텨낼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지만 우리는요, 내 힘으로 그 시험을 이기는 게 아니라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목숨까지도 바치시는 그 예수의 힘으로 말미암아 시험을 감당하고 또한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가요, 우리를 죄로 밀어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오히려 은혜로 당겨주시고 또한 소망으로, 말이 왜 이렇게 안 나오죠 오늘? <laughs> 소망으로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소망이 있기에 우리가 낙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소망이 있기에 우리가 주의 은혜로 걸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고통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가 있기에 오늘도 그 은혜로 이겨낼 수 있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이러한 은혜를 구하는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미래를 궁금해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나의 삶에 임마누엘 하신 예수와 함께하는 것, 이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이제 제가 설교 제목과 좀 맞닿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 설교의 제목은 모태신앙이세요? 라는 제목입니다. 하지만 가로가 있죠. 모태신앙이세요?
그럼 대부분 기독교인들은요, 모태신앙인 것 같아요. 통계청에서 한 통계가 아니고요, 한국 교회에서, 기독교에서 통계한 걸 보니까 지금 대한민국의 다음 세대 아이들 중에 70에서 80%가 모태신앙이라고 합니다. 예전에는 모태신앙이 굉장히 반반 정도였지만 이제는 70, 80%가 모태신앙입니다. 그렇다면 대부분이 모태신앙이라는 것이고 그렇게 자라왔다라는 것인데, 모태신앙을 왜 모태신앙이라고 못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왜냐하면 이 모태신앙은요, 점점 뜨뜻미지근한 그런 모습을 보이기 때문입니다. 모태신앙은요, 그렇다면 안 좋은 걸까? 라는 고민이 또 빠지게 돼요. 내가 만약 나중에 자녀를 낳는다면 모태신앙으로 키우는 것이 조금 부담도 됩니다. 이 정도 지경이 됐으면. 그럴 때 우리가 이 모태신앙이 왜 모태신앙으로 바뀌었을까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요, 우리 부모는요, 자식들을 바라보면서 신앙에 대한 강요를 해요. 그럼 부모님도요, 자신의 정체성을 깨닫고 뭔가 그런 개념이 들기 전까지는요, 자기 자식이랑 똑같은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그때야 비로소 지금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한 40년에서 50년 정도 신앙생활을 했더니 그때야 비로소 예수님을 자신의 인격적으로 신뢰하고 믿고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그 신앙, 40년 동안 축적했던 신앙을 불과 10대, 20대들에게 강요하면서 넌 예수를 믿어야만 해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모태신앙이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 이 강요들을 부모가 못하고 있어요. 부모들이 그 삶을 살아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태신앙이지만 어릴 적부터 예수를 알았지만 나중에는 결국 예수가 누군지도 모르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요, 이런 말 하는 게 맞을지 모르겠지만 우리 예수님 모태신앙이에요. 우리 예수님은 모태신앙입니다. 요셉과 마리아는요, 하나님을 믿는 그 유대인들 가운데서도 믿음이 굉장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서 알 수 있는데요. 이 앞에 나오는 22절 말씀부터 보면은 이들이 모세의 법대로, 율법대로 할례를 행하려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습니다. 그와 동일하게 그의 부모가 12살이 되는 그 해에 유월절을 맞이하러 갔는데요. 여러분, 유월절을 마치는 그날까지 계속 있었대요. 43절 말씀에 보니까 그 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 유월절을 다 마치고 돌아갔다는 것이죠. 대부분의 유대인들은요, 유월절을 불과 이틀 정도 하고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이 유월절의 기간이 어느 정도냐면 7일이에요. 7일. 이 7일 동안 이 두 부부가 고향으로 내려가지 않았다는 것은요, 이들이 유월절을 얼마나 완벽하게 어떻게 보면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대로 하길 원했는지를 우리는 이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볼 수 있는 것이죠. 이들은요, 신앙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요즘 교회로 말하면 열심히 있는 그리스도인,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 말씀 속에서 부모가 자식을 놓쳐버리죠. 예수가 예루살렘에 있고 이 부부는 그리고 아마 동생들도 있지 않았을까 예정하는 생각은 하는데 데리고 내려가게 됩니다. 나사렛이라는 동네로 다시 내려가게 되는 그런 과정들이 나오는데요. 이때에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런 오해를 할 수 있습니다. 부모가 종교적으로는 열심히 하지만 자식 하나 관리 못한다. 이런 생각을 우리는 충분히 할 수 있겠죠. 교회 안에서도요, 이런 비판들이 존재합니다. 아무리 열심히 있는 부모라 할지라도요, 자녀가 신앙이 없으면요, 교회에서 부끄러워해요. 부모가 자식이 신앙이 없음에 있어서 부모가 부끄러워합니다. 자녀의 신앙이요, 부모의 신앙에 이 어떻게 보면 척도가 되는 그런 개념으로 바뀌어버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러한 모습들이 어떻게 보면 조금 세게 얘기하면 이단입니다. 전 이것을 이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인격적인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찾아가시고 그와 함께 하셔서 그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는 것이지, 하나님과 사람, 하나님과 자식 사이에 중보자로 부모는 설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의 신앙을 또 자식의 신앙을 빗대어서 누군가의 신앙의 척도를 개척하고 있다면 우리는 그것은 굉장히 잘못된 사고 방식으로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와 자녀 사이에 부모는 낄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과 자식 사이에는 부모는 낄 수 없습니다. 오직 끼실 수 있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 중보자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마리아가 예수님을 놓친 것이 잘못일까요? 이 시대 가운데 유월절을 지키고 돌아갈 때에는요, 돌아가는 기준이 또 있었어요. 그 기준 중에 하나는 1, 2부 때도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유월절을 지켰던 그 처음 지켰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출애굽할 때에 정렬해서 갔던 것처럼 그렇게 정렬을 해서 가야 합니다. 맨 앞에 남자들이 서고요, 그 다음에 여인들이 서고 그 뒤에 아이들이 이렇게 서게 됩니다. 가족들끼리 같이 못 갑니다.
뭐 가족들끼리 손잡고 가는 게 아니라 대열을 맞춰서 가야 되는 그런 연중 행사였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너무도 당연한 모습이었고, 이 아이가 없다라는 것을 통하여서 마리아가 요셉이 무언가 잘못했기 때문에 그를 놓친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마리아도 요셉도 율법대로 말씀대로 신앙대로 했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발생한 것이지, 그들이 신앙은 열심히 했지만 자식은 잘 관리하지 못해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마리아도요, 요셉도요, 그리고 또한 예수님도 자신이 해야 할 마땅한 일들을 지금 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마리아와 요셉의 신앙이 뜨거웠든 뭐 아니든 열정적이었든 아니었든 그게 뭐 더 중요한 것보다는요, 여기서 포인트는 예수께서 자신의 아버지의 집 성전에 지금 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는요, 율법으로 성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처럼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하나님을 아버지로 인정하고 나의 모든 인생의 주권자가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핵심된 기독교의 진리이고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아직 결혼하지도 않은 3부 청년 예배 때 이렇게 이야기를 할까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저는 먼저는 이 어른들의 시선에서 청년들의 신앙을 가늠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의 신앙을 감히 판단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판단하는 것이 더 쉬워요. 네, 판단하는 것이 더 빠릅니다. 하지만 그런 판단이 앞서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쟤네 부모는 잘 믿는데 쟤는 왜 저래? 이런 식의 이타적인 발상을 자꾸 청년뿐만 아니라 많은 다음 세대 아이들에게 그러한 발상으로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우리의 다음 세대를 다음 세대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다른 세대로 만드는 발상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요, 우리 청년들이 모태신앙이든 아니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인격적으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과의 관계를 맺기 원하는 것입니다. 그럼 부모의 신앙은 이정표 정도는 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된지라는 것이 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 누구도 이정표가 있다고 해서 이정표를 뽑아서 같이 가지고 가지 않습니다. 이정표는 냅두고요, 그 길로 그냥 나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것처럼 우리도 부모라는 이정표가 있을 때 그 이정표를 보고 마치 사도 바울이 많은 교회 가운데 내가 너희에게 그리스도의 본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본이 되는 것이지, 내가 그것을 대신 살아주거나 부모의 신앙으로 대신 자녀의 신앙이 뭔가 뭐 더블이 되거나 뭐 이런 개념이 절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또한 부모의 신앙이 나의 방패막이가 되어주지 않는다면 우리는 무엇을 방패로 삼아야 할까요? 에베소서 6장 16절 말씀에 보니까 전신갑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중에서 방패에 대하여서 이렇게 나오는데요. 6장 16절 말씀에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전신갑주를 탁 채비하는데 그 중에 방패가 뭐냐면 믿음의 방패를 챙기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어떠한 능력을 가지고 있냐면요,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악한 자들이 아무리 우리에게 침범한다 할지라도 예수와 나와의 관계 가운데 그 믿음이 있어야만 방어가 되는 것이지, 부모가 그것을 방어해 주거나 부모가 그것을 아니야 예수 믿어야 돼 라는 강요로 막아 세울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구축한 예수님의 모습을 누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의 신앙 첫 단추는 언제입니까? 두 분류로 나누겠죠. 모태 신앙 혹은 나중에 예수님을 믿은 그런 후천적인 기독교인. 어떤 단추로 시작하였든 더 중요한 것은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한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고요. 그분으로 말미암아 내가 지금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다. 또한 그 사랑이 예수로 말미암아 끊어지지 않는다. 이것을 기억하는 것, 이것 하나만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자격 없는 나를 낳아준 죄인인 부모가 아니라 예수님만이 나의 중보자가 되어 주십니다. 우리가 사랑받을 만한 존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예수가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받을 만한 존재로 지금까지도 나아갈 수 있습니다. 부모의 얽매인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께 얽매인 신앙으로 나아가십시오. 그 신앙이 앞이 보이지 않는 우리의 연약한 삶 속에서 지탱할 수 있는 힘이요 능력이 되어 주십니다. 하루를 살아도 주와 함께 걸어가십시오. 그 길 가운데 우리가 낭망할 때에 주님이 우리를 업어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그 은혜 안에 거하는 저와 모든 청년들이 되기를, 또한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이 시간 찬양할 때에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우리가 다른 것에 매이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 그분 한 분의 사랑에 매여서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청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 주께 사랑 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함께.